게이트맨 액세스 사용 가이드. 게이트맨 액세스란? 게이트맨 액세스는 언제 어디서나 도어락을 관리할 수 있도록 IoT 서비스를 도어락과 결합한 게이트맨만의 기술입니다. 게이트맨 액세스 사용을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게이트맨 도어락, 게이트맨 액세스 듀얼 통신팩, 게이트맨 액세스 커넥트, 그리고 게이트맨 액세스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입니다. 듀얼 통신팩이 도어락에 장착되면 블루투스 신호를 통해 스마트폰에 설치된 게이트맨 액세스 앱으로 도어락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블루투스 반경 내에서만 앱을 통해 조작이 가능합니다. 게이트맨 액세스 커넥트는 이런 거리의 한계를 없애 언제 어디서나 도어락을 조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도어락 원격 잠금 해제, 출입 히스토리 확인, 사용자 관리, 도어락 세부 설정, 원격 비밀번호 변경, 출입 침입 팝업 알림. 게이트맨 액세스로 우리 집 도어락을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사용해보세요.